삼 분 복지입니다. 오늘은 신청해야만 지급받을 수 있는 기본소득과 평생학습지원금 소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경기도에서는 경기도 청년 기본소득 삼 분기 신청자를 모집합니다. 경기도 청년기본소득은 말 그대로 경기도에 거주하는 청년으로 실질적인 소득이 발생하지 않는 청년을 위한 기본소득을 제공하는 취지로 지원하는 지원금입니다. 지원 대상은 경기도에 주소를 두고 삼 년 이상 거주하거나 출생 후 합산 거주기간 십 년 이상 거주한 이십사 세 청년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지원 금액은 분기별 이십오만 원씩 연 최대 백만 원을 지역화폐로 지급해줍니다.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 가정이라면 백만 원을 일시금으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이때 수급자 증명서를 제출해야 하고 지원금은 삼 년의 유효기간이 있어 해당 기간 내 모두 사용해야 합니다. 신청 방법은 현재 삼 분기 신청 기간 시월 이일까지 경기도 청년기본소득 통합 접수 시스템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신청 시 제출 서류는 신청서와 주민등록 초본, 그리고 수급자일 경우 수급자 증명서를 제출해야 합니다. 그리고 경기도 광명시에서는 평생학습지원금 참여자를 모집합니다. 평생학습지원금은 소득과 성별에 관계없이 오십 세의 모든 광명시민이 생애 일 회 삼십만 원 평생학습 포인트를 지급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. 포인트 사용 방법은 온라인 사용은 평생학습지원금 홈페이지 내 온라인 교육 수강 시 포인트가 자동으로 차감되는 방식이고, 오프라인 사용 시에는 엔에이치농협카드를 사용해 먼저 결제한 후에 소명 신청하면 포인트 범위 내에서 결제액을 현금으로 돌려주는 방식입니다. 지원 대상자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 기준 광명시에 일 년 이상 거주 중인 오십 세 광명시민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영주권자와 결혼이민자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. 신청 기간은 이십칠 일까지 광명시민 평생학습지원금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사용 방법 등 문의사항은 평생학습지원금 상담센터 영이 일육팔영 육칠일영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